시작!
자, 우리 팔자놀이를 해볼 거야. 아빠가 술래할게. 은슬이는 도망가. 자, 해보자. 자, 팔자놀이는 어떻게 해야 된다 했지, 은슬아?
술래는 이거를 여기에 이렇게 넘어갈 수가 없어.
응. 응.
무조건 여기서 일로 가고 싶으면 돌아서 가야 돼.
응. 알았어. 오케이. 아빠가 한번 해볼게.
그리고 술래가 아닌 사람은 넘어도 돼.
응. 응. 오케이, 알았어.
준비?
응, 시작.
시작! 아빠 일로 와.
자. <laughs> 갈 수가 없어, 여기는. 어. <laughs>
아, 웃겨. 아, 웃겨. 그럴 줄 알았지?
와, 이거 너무 어려운데, 이거. 어떻게 잡아, 이거를. <laughs> 이거 어떻게 잡아, 이거. 잡을 수 있는 거 맞아? 아. <laughs> 이게 전략이 필요한 것 같은데. <laughs> 와, 이거 쉽지 않은데, 은슬아?
아니, 이거 1대1 아니고 여러 명이서 이렇게 되는 게임이야.
너무 쉽지 않은데.
재밌지?
어.
일부러 그랬지? 왜 안 오지?
<laughs>
뛰어, 놀 거지.
아, 이거 쉽지 않은데, 이거. <laughs> 아, 허리 아파. 아빠 허리 아파.
매우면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어차피 갈 수가 없단 말이야. 그럼 여기밖에 없는데. 아, 이거 안 돼, 이거. 이거 안 돼, 이게.
아, 그럼 저거 할래? 달팽이 놀이?